How's my hair? <laughs> Shut up.
준비됐어요?
잠시만. 네, 잘 나왔어요?
한국말로 하면
I'm sorry.
아, 진짜 너무 못하겠어.
Oh, it looks good, man. It looks good. We're good. Yeah.
지금 시작이에요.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저는 17살 한샘입니다.
Hello, my name is Andrew. I'm from Fort Worth, Texas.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겨울에 캠퍼로 왔던 최예린입니다. 이번에 스태프로 오게 되면서 저번 캠프 때는 그냥 즐기기만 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이 모든 프로그램들이 만들어지어 가는지 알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Winter 캠프 때 만났던 친구들이 summer 캠프 때 다시 봤을 때 더 성숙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자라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 캠프가 굉장히 사람들에게 recharging하고 삶을 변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캠프가 되는구나 하니까 그 가운데 참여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캐빈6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여기 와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같이 지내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카운슬러 선생님들이 좀 불쌍하긴 한데 괜찮은 것 같고, 처음에 제가 여기 왔을 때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몰랐었고 믿지 않았었는데 넬슨의 도움 덕분에 좀 더 기대감이 생겼고 좀 약간 신뢰성이 생긴 것 같아요.
겁이 많았었는데 외국인이랑. 근데 요번에 와서 자신감을 가져서 외국인이랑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이 캠프에 와서 제일 좋았던 건 게임도 재밌었고 말씀도 좋았는데 카운슬러 선생님들과 함께 얘기하는 시간이 너무 좋았어요. 카운슬러 선생님들이 저에게 너무 잘해주시고 진로에 대한 상담도 많이 해주셔서 제가 원하는 진로를 찾을 수 있게 됐고 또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다가갈 수 있는지도 알게 돼서 정말 카운슬러 선생님께 감사하고 캠프 준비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합니다.
저 기독교 학교에서 맨날 큐티하기도 하는데 이번에 와가지고요, 더욱더 하나님 깊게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기분이 훨씬 좋았고요. 숙소도 달라졌잖아요. 근데 달라진 것도 이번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좁아가지고 서로 더 많이 모일 수 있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고, 또 누구지? 넬슨 선생님이요, 발 안 씻고 자가지고 저번에 냄새가 많이 났거든요. 근데 맨날 넬슨 선생님이 먼저 양보해 주시기도 하고요. 선생님들 너무 친절해서요. 너무 감사해요.
Hi, my name is Justin Smith, and I live back in America. I've been studying at Word of Life Bible Institute, and I'm here being a teacher for you awesome campers. I became a Christian when I was 12 years old, and it's really changed my life. It's been up and down, but God has definitely done great things for me. So I praise God for that. Thank you.
I'm a Word of Life student teaching here at English Camp, teaching all the campers. I was saved at 16, and God has just really changed my life through my salvation, and I've been able to grow more and more like Him, and am on my way to pursue missions.
적응도 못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선생님들이랑 애들도 너무 잘해줘서 적응도 빨리 한 것 같아서 좋았고요. 그리고 게임도 많이 하고 매일매일 성경 말씀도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하나님에 대해서 몰랐던 것도 많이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
QT 시간이나 devotion 시간에 말씀을 나누는데 그때 쉬운 예를 들어주셔서 이해가 잘 되고 이렇게 돼가지고 캠프 후에도 그 영향이 남을 것 같아요.
무파무파의 마지막 코로대기와 그리고 카운셀러 선생님의 많은 친절을 배웠습니다.
Water slide를 타다가 넘어졌어요. 그래서 다쳐서 water slide에서는 까불면 안 되는구나 하고 알았어요.
프로그램 하는데 되게 재밌었고요. 다음에도 또 오고 싶어요.
Hanging out with students and teaching them and having one-on-one meetings with girls in my cabin has just brought joy to my heart. I can truly see that God has been at work here at camp, and there's really no other place that I would rather be working than here for my Lord and Savior Jesus Christ.
잠을 너무 다 못 자가지고 유치원 시간이 많이 졸아가지고 좀 그랬었는데 카운슬러 여러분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친형 친누나 같은 느낌이 들어서 다 좋았어요.
다 좋고 멋있고 잘생기고 사랑해요, 카운셀러 선생님들.
I really enjoyed getting to know the campers in my cabin and spending time with them. Thank you guys for a great year of camp.
그동안 하지 않았던 QT를 하게 되었는데요. 하루에 QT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묵상을 갖게 되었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게 느꼈습니다. 앞으로 집에 가서도 저는 QT와 기도를 꾸준히 하고 말씀 묵상을 꾸준히 할 계획입니다.
저는 구원의 의심이 있던 아이였는데 이곳에 오게 되어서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좋은 카운셀러 선생님들과 함께 좋은 말씀을 듣고 좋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주일이란 시간이 짧으면 짧을 수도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이들에게 정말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것들을 조금이나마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감사했습니다.
こんにちは、日本から来たジョナです。今回は Bible Club と、ミュージックのリーダーとして奉仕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
韓国語で分かんないこともあったけど、 praise time 一緒にみんなで神様を賛美できたことを本当に感謝しています。歌って踊って楽しい時間が持てたことを本当に感謝しています。神様にここに送ってくださったことを本当に感謝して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안녕하세요。감사합니다。